안녕하세요. <coughs> 근데 여기 단속 아저씨들 굉장히 착해. 예전에 단속하시는 할아버지가 양말도 사줬어. <laughs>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천장에서 편하게 내려오세요. 피씨방이 지하 일 층에 있네. 일단 내려가 보자. 렉 나는지 안 나는지. 피씨방. 피씨방 갔다 와서 방종 각이냐고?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형. 내가 심심하면은. 지하라서 약간 쫄린다. 어, 뒤에, 뒤에 어머니, 우리 엄마랑 패션이 비슷한데? 우리 엄마랑 패션이 비슷한데? 좋아요. 영상 모자이크 처리해가지고 쇼츠로 한번 올려봐야겠다. 짜게치가 뭐야? 짜게치? 근데 피씨방 안 간지 나 진짜 너무 오래된 것 같아. 아, 앉자마자 걷는, 앉자마자 걷느래. 어, 다음에 여기서 장사해야겠다, 그냥. 여기서 해야겠다. 아니, 단속 나오겠지. 단속하면 경비 아저씨 뭘 하려나? 여기 자리가 더 좋아 보이네. 아, 나 여기서, 여기서 해야겠다. 짜게치 몰라. 짜파게티 계란치즈? 아, 알아. 방, 오늘 알게 됐습니다.
요 자리 좋다, 요 자리. 여기서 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유튜브 구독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나중에 제 이름 모르잖아요. 한, 한 단결이야, 한 단결. 단결 할 때 단결이야. 아, 피씨방 안 가본 지 진짜 오래됐어. 마지막으로 한 게 서든어택 같은데? 고등학생 때. 오버워치인가? 옛날에 나 피씨방에서는 먹을 게 없었어요. 그래서 치킨 시켜먹고 짜장면 시켜먹고 탕수육 시켜먹고 피자 시켜먹었는데 피씨방에서.
아, 아예 들어갈 필요 없고, 씨발, 뭐, 뭐 여기저기
아, 우리 미선이 누나 어서와요. 제가 지금 해킹당해가지고 새로운 채널 한단결이라는 채널로 만들었거든요. 지금 방송 중이니까 한단결로 넘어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미선이님.
반성 중이라면서 애들한테?
아, 우리 지연이 누나, 지연씨 비밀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그 화면에 있는 한단결 채널이 제 새로운 채널이니까요. 이쪽으로 넘어와주세요. 아, 맞아요. 개웃기게 생겼죠. 그러니까 우리 디디님 넘어와주세요. 한단결 채널로 넘어와서 한 번 더 개웃기게 생겼냐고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는 건 많아? 정액권 끊고 들어갔는데 틈치야 그건? 틈새라면 치즈계란? 다들 넘어와주세요.
말도 아니고 낑낑하는 애가 아니라 남자 여자애고.
아, 지금 피씨방 앞에 있는데 관계자의 삽입금지님 아이디가 기똥차네요. 한 단결 채널로 넘어와주세요. 넘어와서 편하게 채팅 쳐주세요. 근데 화면이 좀 달라. 얘는 좀 어둡게 나오고 얘는 되게 밝게 나온다. 무슨 차이일까? 우리 관계자의 삽입금지님 빨리 와주세요. 어, 우리 미선님, 우리 지연씨 비밀이야님, 디디님 어서오세요. 빨리 와주세요. 아, 지연이 누나 왜 이쪽으로 들어왔어? 일로 들어와야지. 지연이 누나 <laughs> 왜 여기, 나 이제 미치광이 아니고 한단결로 옮겼잖아요. 글로 와주세요. 맞아, 여방에 다섯 분이나 <laughs> 다섯, 아홉 명 있어요. 아까 여방보다 더 많이 있어요. <laughs> 미치겠어. 이 화면이 낫다고? 어, 그거 다행이네. 여러분들 한단결 채널로 와주세요. 한단결 채널로 와주세요. 저는 이제 음 한단결입니다.
인강을 싫어합니다.
주소요. 검색창에 한단결 치면 나와요. 앞으로는 그쪽으로 와주세요. 앞으로는 그쪽으로 와주시면 되, 돼요. 저쪽 화면이 좀 어두워. 더 밝은데? 화질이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어서오세요. 새로 오신 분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미치광이가 아니라 한단결에서 열심히, 안녕하세요 어머니. 한단결에서 새롭게 방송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연이 누나 구독해주고 이제 앞으로 일로 와야 돼요. 앞으로 일로 오셔야 돼요. 앞으로 한단결로 오세요. 한단결로. 반갑습니다. 미선이 누나 빨리 오세요. 디디님, 관계자의 삽입금지님 빨리 와주세요. 지연이 누나 반가워요. 지금 다들 점심 먹으러 가가지고 아직까지 먹고 있어서 좀 늦어요. 점심 먹으러 가가지고 아직까지 먹고 있어서 좀 늦습니다. 그래, 좀 아쉽겠네. 많이 같이 놀지도 못한 것 같은데 얼굴도 많이 못 보고. 나도 휴가 나올 때마다 우리 엄마 아빠가 그런 생각 했겠지? 보고 싶다고?
건너편에서 방송에 내려오시면 유튜브요?
멋져? 유튜브 구독해줄 수 있어?
네.
한단결.
현대백화점 가기 전에
단결. 몇 살이야?
중일이요.
중일이야? 단결 나와?
구독했어요.
휴가 동안 친구들 보내고 구독했어. 구독했어? 아, 고마워. 구독했어?
네.
좋아. 집에서 엄마 아빠한테도 구독시켜줘.
네.
<laughs> 고마워. 누나랑 보낸 시간 없어? 나중에는 많이 보내겠지. 되게 서운해하지 마요.
안녕히 계세요.
어, 파이팅! 어쩔 수 없나봐. 그 나이 때는 놀기 바빠가지고. 렉 나는 거 아니죠? 예, 누구 왔나요? 왜 이렇게 조용합니까, 또? 우리 새로운 사람들 다 같이 반겨주세요. 저 하면 광량이 부족해? 광량, 빛의 양이 좀 부족하다는 거야? 아니면은 광희가 좀 부족해 보여? 지연이 누나 그래가지고 닉을 바꿨구나? 쉿 비밀로. 피씨방을 피씨방을 가야지. 아, 피씨방 가야지. 피씨방 가자. 얼굴에 그림자 너무 생겨? 여긴 안 생겨, 누나? 아들이 엄마보다 친구들 소중하고 친구가 더 좋은데 엄마 재미없어. 친구가 더 좋은데. 원래 그 나이 때 그래. 원래, 원래 그 나이 때 그래. 엄마 아빠 너무 보고 싶다가 휴가 나오면 친구랑 놀고 싶은 게 그 나이 때 그래. 서운하지 않을 수 없겠지만 서운해도 그래. 밝기나 노출은, 아, 나 노출은 안 하는데? 나 노출은 안 하는데? 가자, 피씨방 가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한단결인데요. 구독 좀 해주세요. 아, 엄마. 엄마가 재밌게, 뭐하고 노는 게 재밌대, 그러면은? 야, 이 피씨방이 진짜 무슨 뭐 호텔 같은데? 피씨방 한번 보여줄까요? 미쳤다. 피씨방 입구 봐봐. 아, 바야바바님, 제가 저번 주에 해킹을 당했기 때문에 그 새로운 채널로 옮겼어요. 한 단결로. 글로 와주세요. 야, 피씨방 봐봐. 피씨방 미쳤어. 어. 아, 우리 이빨 요정 어서와요. 이빨 요정 누나. 바쁜 거 끝나고 왔어요? 어서와요. 잠깐만. 내 얼굴 나오게. 한 단계 이제 왔네. 미선이 누나, 이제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 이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저기, 여기 인쇄되는 곳 어디 있어요? 아무데나 프린터 돼요?
이거 안내문인데 가서 보신 다음에 여기 좀 여기 놔주시면 돼요.
비어있는 자리에 비회원으로 로그인하고 프린터 연결 누르고 프린터 가능 클릭. 프린터 문서를 열고, 어, 민선아 이 방 말고 저 방으로 넘어와. 단결이 방으로. 아, 미선이 누나랑 정은이 누나 어서와요. 자식 소용없음? 아니야, 소용있어. 다 소용있습니다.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피씨방을 하도 오랜만에 와가지고 뭔 말인지 일도 모르겠다.
나 이제 옛날에 어릴 때는 피씨방 좋아했는데 지금 울렁증 생겼어요. 울렁증. 피씨방에 처음 옵니다. 피씨방 너무 특이해요. 피씨방 근데 너무 섹시해요. 여기 피씨방 호텔, 호텔 같아요. 와, 이거 피씨방이 한 시간에 한 시, 아, 삼십 분에 천 원이네. 피씨방이 삼십 분에 천 원이네. 민선아, 쪼쪼빵으로 와. 단결, 한 단결. 응? 피씨방이 삼십 분에 천 원이야. 카드번호 구이공팔. 비어있는 자리에 로그인, 프린터 연결, 프린터. 바탕화면에 프린터 연결. 물가 많이 올랐어. 나도 한 시간에 천 원이었어. 아무 자리나 하라니까. 피씨방 겁나, 겁나 섹시하지 않아? 피씨방이? 나 혼자서 커플석에 앉아야지. 피씨방 진짜 오랜만이야. 피씨방이 어떻게 섹시하냐고? 보여줄게. 피씨방 봐봐. 이 바닥 봐봐. 피씨방, 피씨방. 너무 편한 거 아니야? 이거 지하철 아니야?
아, 나 괜찮은 곳에 있어.
소파가 인테리어 대박이지 않아?
그치? 나 이런 피씨방 처음 봐.